이번에는 정재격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정재격. 정재격은 월지에 가서 정재가 투관되어 있어가지고 아무 흠집이 없을 때 우리는 정재를 용신으로 해서 정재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재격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 정관이 있으면 좋습니다. 재생관, 관을 새겨주고 또 정재는 용신은 강해야 되죠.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손상이 없고 상하지를 안 하고 인수가 도와주고, 인수는 도와주는 것은 인수는 나를 도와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일간이 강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아주 부귀합니다. 우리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신왕재왕이라고 말하는데 신이 왕하면은 재도 왕하다. 근데 신이 약하면은 돈은 많은데 그것을 다 감당하기가 어려워서 그걸 다 감당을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부자는 먼저 우리가 흔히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돈을 많이 버니까 몸이 좋아졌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틀린 얘기입니다. 몸이 먼저 좋아지고 신왕이 먼저고 그 다음에 재왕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돈이 아직 생기기 전에는 몸이 좋아져도 사람 눈에 띄지가 않아요. 그래서 잘 몰랐어요. 그런데 돈이 생기고 나서 보니까 몸이 좋아졌더라. 그래서 돈이 붙으니까 몸이 좋아졌다 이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아니고 자연의 순리라는 것은 신왕이 먼저, 신왕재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몸이 강해져야 제가 다시 그만큼 자기 복에 받은 것만큼 제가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재격은 실령, 등령, 때를 이제 월지에서 때를 얻고 정편재가 섞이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정편이 섞여 있으면은 좀 탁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막지를 못하고 청하지를 못하고 탁하다 그렇게 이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양일생은 특히 신왕해야 됩니다. 양일생은 특히 신앙해야 됩니다. 근데 음일생은 편인과 합을 하기 때문에 약간 신약에도 편인이 도와주기 때문에 무방합니다. 근데 양일생은 반드시 신앙해야 된다. 그리고 신앙하고 근심. 응? 이 근심이 뭐냐? 제가 뿌리가 탄탄해야 됩니다. 모든 생물은 뿌리가 탄탄해야 힘있게 자라고 크게 자랄 수가 있는 것이죠. 뿌리가 약하면은 강하고 힘있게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왕하고 재의 뿌리는 뭐냐? 어디에서 뿌리를 얘기하는 것이냐면 월지의 뿌리가 얼마큼 깊이 잘 박혀져 있느냐, 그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 월지, 아니 월지뿐이 아니라 사주의 지지에 가서, 월지에 있는 것은 월정을 얻은 것이니까 특히 좋죠. 다른 데 뿌리가 있는 것보다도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재가 왕에서 생관격, 재가 재생관, 재가 왕하면은 그걸 다시 설해줘야 되는데 그것은 설하는 것은 관을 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왕에서 생관격, 이런 격이 아주 좋다고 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정재의 성격은 아주 정직하고 성실합니다. 그리고 탐험을 멀리하다. 그건 뭐냐? 한탕 하는 것, 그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편재의 성질은 돈을 벌되 한탕씩 해서 버는 것을 좋아한다 그랬죠. 편재는 그런 것입니다. 앞으로 편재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편재는 와 정재의 차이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정재는 하나하나 쌓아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아주 정직하고 성실합니다. 그리고 남자는 아주 예책하고 여자가 정재격이 되면 아주 현모 양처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 예를 들어보면은 여기 이것은 여자 사주입니다. 신유 경자 월 무자 일 계시, 이 무토가 난데, 예? 이게 보면은 나를 도와주는 것이 없어요. 아주 신약합니다. 근데 재는 많아요. 어? 재가 그리고 여기서 상관이 또 재를 새겨주기 때문에 재는 아주 많은데 신약에서 이걸 감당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여자는 관이 남편인데 자기를 극해주는 관이 남편인데 관이 없어요. 응? 관성이 없습니다. 왜 관성이라고 있는 것은 어디가 있느냐? 여기 해중에 가서 갑이, 응? 해장관은 무갑임인데 임이 정기인데 그 중간에 가서 갑이 들어있어요. 갑이 해중에 가서. 그래서 이 나를 그거는 남편 갑이 해중에 가서 깊이 들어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남편이 약합니다. 어? 이 재나 식신 상관에 비해서는 아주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도 없습니다. 돈은 많은데 고통이 심해요. 여자 원수가. 이게 신하운을 바라는데 신하운이 와야 되는데 신하운이 오지를 않는다. 그런데 그 다음에 사운이 왔어. 사운이 오니까 이것은 사는 유하고 사유 반합해서 이건 금으로 화해 가지고서 다시 금생수 정재를 더 생해주고 있고, 이거 금은 남편을 그겁니다. 남편은 갑인데 나를 극해주는 갑을 목인데 나를 무토를 그거는 목인데 목을 더 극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운에 가서 생명이 끝이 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